안녕하세요, 나이스한 아침입니다. 제가 엊그저께 치킨 총정리 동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갈까 생각 중인데, 총정리 영상 올리자마자 신메뉴가 또 나와버렸네. 이거 안 먹어볼 수가 없죠. BHC 치킨의 신메뉴 마라칸치킨 준비했고요. 요즘 아주 유행인 마라소스를 뭐 입힌 그런 치킨인가봐요. 가격은 정가 18,000원에다가 배달비 2,000원 추가해가지고 총 20,000원인데 지금 신메뉴라고 해서 3,000원씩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달 말까지 할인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지금 그래서 저는 17,000원 내고 주문을 했어요. 자, 일단 구성은 뭐 특별할 건 없고요. 콜라와 무가 있고요. 그리고 본체. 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뚜껑을 열면은 열자마자 뭔가 좀 향긋한 냄새? 아니, 향긋한 건 아니고 뭔가 불에 볶은 냄새? 그런 냄새가 좀 많이 나고요. 겉에 캐슈넛하고 뭐 파하고 뭐 이거저거 많이 뿌려져 있네요. 자, 그러면 바로 세팅을 하고 비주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전형적인 양념에 버무린 그런 치킨 위에다가 뭐 캐슈넛이랑 파 같은 게 좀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묵볼 비슷한 게 몇 개씩 보이는데 이거는 마라탕에 보통 이렇게 어묵볼이 들어가잖아요. 그거를 좀 흉내낸 것 같습니다. 일단 치킨이기 때문에 비주얼은 맛있어 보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닭의 크기는 닭다리의 크기가 조금 작긴 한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양이 그렇게 적어 보이진 않아요. 다른 일반적인 치킨들이랑 양은 비슷해 보입니다. 그리고 마라칸 치킨이라서 그런지 마라탕 그 향이 있잖아요. 마라탕 특유의 그 향, 그 향긋한 향신료 같은 그런 향 있잖아요. 그런 게 좀 많이 나네요. 벌써부터 온라인의 후기가 아주 엄청나게 안 좋던데, 자, 그러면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마라탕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아마 제 입맛에는 잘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요즘에 마라가 대유행을 하다 보니까 마라 관련 제품이 굉장히 시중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최근에 먹어본 것들은 대부분 그냥 마라를 흉내만 내거나 아니면은 이름만 마라라고 붙여놓고 딱히 뭐 마라 맛이 나진 않고 막 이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마라칸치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한 조각을 먹자마자 바로 그 마라탕 맛 있잖아요. 그게 꽤 많이 납니다. 근데 꽤 많이 나는데 뭐 사람들이 뭐 중국 현지의 맛이다, 이거는 샴푸 맛이다, 마라 맛을 너무 많이 냈다 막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 마라탕 먹으면은 그 특유의 그 샴푸 맛 같은 그런 맛 있잖아요. 향긋한 맛, 그런 맛이 어느 정도 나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되게 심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냥 약간 은은하게 나는 정도. 일단 한 조각 먹었을 땐 그렇고요. 계속 먹어보도록 할게요.
난 맛있는데? 근데 치킨에서 부분 부분적으로 좀 향긋한 향이 많이 나는 그런 부분이 있긴 해요. 여기 보면은 까만색 통후추? 이게 통후추인가 향신료인가 모르겠는데 여기 까만색 요런 게 이제 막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이게 지금 향신료로 알고 있어요. 이게 통후추 아니면은 그 마라탕에서 특유의 그 샴푸 맛 나는 거, 그 향신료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군데군데 꽤 많이 들어가서 이 까만 덩어리가 있는 부위를 먹으면은 그 마라탕 특유의 그 샴푸 맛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많이 납니다. 호불호가 있을만 하네요. 호불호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일반인이 먹기에 힘들 정도의 그런 마라향이다? 그렇다고 하기엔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딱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인이 먹기 힘들 정도의 마라향이랑 일반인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 마라맛, 그 경계선 딱 가운데에 걸쳐있는 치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거보다 좀 더 마라향이 셌으면은 일반인도 먹기에는 좀 거북스럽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마라향이 그렇게 세지도 않아서 일반인이 먹기에 뭐 엄청 거북스럽다 이런 생각이 들지도 않을 것 같아요. 특색은 확실한데 그렇다고 해서 먹기에 힘들 정도다 그렇게 얘기하기엔 좀 오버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거 닭가슴살 왜 이렇게 뻑뻑해? 제가 지금 닭가슴살 먹고 있는데 이게 좀 약간 마초킹이랑 비슷한 튀김옷? 그런 튀김옷하고 일반적인 후라이드 튀김옷하고 딱 중간 정도에 걸쳐있는 듯한 그런 튀김옷? 그런 느낌이 조금 있고요. 그래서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닭가슴살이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상당히 뻑뻑한데요. 자, 이번에는 이 어묵볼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거 어묵이 아닌가? 이 내부에 빨갛게 약간 게맛살 비슷한 게 박혀 있고요. 게맛살 비슷한 향이 많이 납니다. 게맛살 맛이에요. 나쁘지 않네. 일단 저는 마라소스 관련된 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제 입맛에는 맛있는 편이네요. 제가 지난번에 치킨 총정리 영상 올리면서 BHC가 평타 이상은 하지만 임팩트가 없다, 이거다 싶은 메뉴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이 마라칸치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BHC 치킨 중에서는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닭가슴살이 상당히 뻑뻑한 점 빼고는 맛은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근데 아무래도 마라소스다 보니까 마라소스 못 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못 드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향수맛, 샴푸맛, 비누맛, 뭐 온갖 맛들이 다 나오는데 대체적으로 좀 향긋한 향이 세서 그게 좀 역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좀 지나치게 향긋하고 막 이러면은 저도 못 먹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저도 마라 맛을 좋아하긴 하지만 중국인들 그런 진짜 본토 사람들 입맛이라기보다는 한국인 입맛에 가깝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강하고 막 이런 맛을 즐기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제 입맛에도 뭐 그렇게 마라 맛이 엄청 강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딱 일반인 수준의 입맛인데 제 입맛에도 뭐 그렇게 마라 맛이 엄청나게 강해서 못 먹겠다 이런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반인이 먹을 수 있는 향긋함의 정도에서 가장 센 정도의 향긋함, 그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호불호 확실하겠네요 진짜. 그리고 마라맛 특유의 그 향긋한 향 말고도 맛의 중심은 짭조름한 맛이 굉장히 센 편이고요. 뭐 그 외에 특이한 다른 맛은 딱히 뭐 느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한 5조각 6조각 먹었는데 아직까지 제가 콜라를 따지도 않았거든요. 아무래도 마라 소스라서 그런지 느끼하거나 뭐 니글니글거리거나 그런 느낌은 거의 없습니다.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물리는 느낌도 좀 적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근데 이거 닭가슴살이 너무 뻑뻑한데요? 지금 방금 배달와서 굉장히 따끈따끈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닭가슴살이 뭐 그냥 타이어예요, 타이어. 목 막혀. 마초킹도 이렇게 닭가슴살이 많이 뻑뻑한 편인데 아마 비슷한 방식으로 튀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겉에 이렇게 파라든가 고추라든가 이런 게 많이 올라가 있다 보니까 느끼함을 확실히 잘 잡아주긴 하네요. BHC는 예전부터 이렇게 항상 고명을 많이 뿌려주는 것 같아요. 비주얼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이 점은 괜찮다고 봅니다. 역시 파를 곁들여 먹으니까 맛이 개운해. BHC 치킨은 저는 그렇게 임팩트가 없는 맛이라서 먹다 보면은 금방 물리는 경향이 굉장히 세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이 마라칸치킨 같은 경우에는 다른 BHC 치킨류, 마초킹, 치레카, 치하오 뭐 이런 거에 비해서 물리는 맛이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지금 제가 절반 정도 먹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물리는 느낌 뭐 전혀 없어요. 아우, 닭가슴살 근데 너무 뻑뻑하다 진짜. 이거 주문하실 때 웬만하면은 뭐 마라칸, 닭다리 이런 메뉴로 바꿔서 주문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부드러운 쌀만 있는 메뉴. 이 닭가슴살이 많이 뻑뻑하기도 하고, 이게 닭가슴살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닭가슴살이 굉장히 얇잖아요. 닭가슴살을 여러 조각으로 나눠가지고 튀겨놔가지고 닭가슴살이 굉장히 많게 느껴지는 효과, 그런 효과도 있어가지고 닭가슴살 먹는 게 상당히 고역이네요, 고역. 왜 이렇게 뻑뻑해? 저는 만약에 다음에 먹을 일이 있으면은 무조건 닭다리로 주문할 거예요.
아, 향신료 씹었어. 건전지 빠는 맛, 양치질하고 콜라 먹는 맛, 그런 맛이 상당히 혀에 많이 남습니다. 아까는 그냥 일반인도 먹을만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향신료 한 알갱이 제대로 씹어보니까 지금 마라탕 못 드시는 분들은 확실히 못 드시겠다 생각이 확 드네요. 마라탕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예 시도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해요.
네, 오늘 BHC 신메뉴 마라칸치킨 한번 먹어봤는데요. 마라 관련 음식들은 이제 그 향긋한 향의 정도, 그게 이제 관건이죠. 근데 그게 어느 정도냐면 한 이 정도가 일반인이 먹기에 힘든 정도의 향긋함이라고 치고, 한 이 정도가 일반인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정도의 향긋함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한 여기 정도, 중간 정도에 걸쳐 있는 정도의 향긋함이고요. 호불호가 있을 만큼의 마라 맛은 확실히 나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치킨 자체에서 엄청나게 향긋한 맛이라든가 그런 맛까지는 나지 않기 때문에 일반인도 뭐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은 하지만, 간혹 가다가 그 향신료 알갱이 같은 거 한번 씹으면은 일반인도 먹기 힘든 정도의 그 향긋함이 그냥 입안에 쫙 퍼진다는 거. 마라탕 특유의 향긋함 아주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예 시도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마라 제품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대부분이 다 그 마라 맛을 약간 흉내만 내는 그런 제품들이 많던데, 마라칸치킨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제대로 된 마라 맛을 내주는 것 같습니다. 마라 맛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 총정리 영상에서 BHC가 딱히 뭐 이렇다 할 치킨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뭐 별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마라칸치킨 같은 경우에는 좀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제가 앞으로 BHC에서 치킨을 시킬 일이 있다면 이 마라칸치킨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네요. 지금까지 먹어봤던 BHC 치킨 중에서는 가장 나은 편. 그리고 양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BHC 치킨들하고 뭐 크게 뭐 다르진 않고요. 가격은 18,000원이니까 역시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그냥 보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BHC 신메뉴 마라칸치킨 한번 먹어봤고요. 길수야, 너는 구독 눌러야지. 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디다스.